그 남부지검 신응석이 아 우리가 또 관봉권 우리 의원님이 그 최초로
아, 신응석이.
네.
이거 관봉권이다.
네.
의원님이 그 단어를 써가지고 다음에 언론에서 관봉권 얘기가 나온 거야.
아.
기억나시죠?
예, 예.
예, 이거 빨리 잡아야 된다 그랬는데 야 남부지검이 그거를 다 인멸시켜 버렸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은 그때가 대선 전이었는데, 예, 남부지검에서 건진을 갑자기 뭘 압수수색을 하네, 구속영장을 청구하네 막 이래가지고 심지어 신응석이가 지검장인데 이상한 일이다.
대선 전이었죠. 아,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느냐?
그렇게 예, 그런 얘기 좀 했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정권이 바뀐 뒤에는 저걸 통해 가지고 뭔가 지 자리와 딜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 그런 얘기 했었죠.
맞아. 아, 네.
아니나 다를까였어요. 그러니까 그때 우리가 관봉이 확인됐을 때 거기에 모든 데이터들이 다 기록돼 있으니까 이거는 추적이 가능하다라고 많이 얘기하고 좋아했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금방 될 거라고 얘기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죠. 그때 우리가 요거 다 나온다.
예. 맞아요.
예. 그 매불쇼를 봤나 봐. 그 길로 그거를 띠지 풀어가지고 없앤 거 아닌가 하는 걱정이 있더라고.
아씨.
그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게 관봉이라는 게 애초에 나가는 이유가 그게 항상 맨 처음에 제가 관봉을 얘기했던 게 총리실 민간인 사찰 사건에서 그 장진수 주무관 입막음하려고 들고 왔던 돈 한 다발 한 덩어리 그게 5천만 원이었다.
맞아. 예. 예. MB 때.
항상 5천만 원짜리 덩어리로 이게 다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다 세 가지고 500만 원씩 열 묶음을 한 다음에 비닐로 포장을 해가지고 한 거라서 대한민국에서 제일 정확하게 센 거예요.
근데 셀 필요 없죠. 그렇습니다.
조폐공사에서 만들고 한국은행에서 세 가지고 그거를 세 번을 하고 뜯었다고 하는 게 일단 말이 안 되고, 그다음에 신응석이가 나중에 이제 저 사표 내기 전까지 있었던 일은 지금 이태영 민정비서관의 영등포고등학교 고대법대 직속 후배예요.
네. 그 말이 안 돼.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 내가 이걸로 공을 세웠고 이태영 비서관하고 개인적인 학연이 있으니 나는 이 줄을 잡고 중앙지검장으로 갈 거다라는 소문을 지가 퍼뜨리고 다닌다는 얘기가 제보가 있었었어요. 엄청나게.
신흥석이가.
아, 그래요.
신응석이가. 예. 그때 그래가지고 뭐 지금 그때 우리가 이제 법무부 차관 돼가지고 그 국회 나가자마자 이상한 소리 했던 이진수, 검찰국장 성상헌이 다 문제라고 했었잖아요.
어. 네.
그 세 명이 한꺼번에 돌았던 거예요. 이진수, 성상헌, 신응석이가 좋은 자리에 간단다. 근데 신응석이만 빠진 거예요.
아.
그 세 명 중에.
어.
근데 어쨌거나 이거는 여러 뭐 매체나 입장과 상관없이 국힘 사람들도 나와가지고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저 시사프로에 나와서 얘기하더만 도저히 이 사람들 쉴드 칠 수 없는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거죠.
어. 네. 쉴드가 안 돼. 이 신응석이는 어제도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김건희 하면 언제나 등장하는 신한저축은행 알죠?
네.
잔고증명 위조.
네.
거기서 또 대출도 많이 받고.
신응석이가 신한저축은행 대표와 동서지간입니다.
그렇죠. 네.
그랬던 애가 계속 뭔가를 덮으려고 했고 증거를 인멸했다. 이게 뭔가 탁탁탁 아기가 맞잖아.
대표적인 윤석열 똘마니의 일원이고요. 한명숙 총리 사건 우리가 이제 조작됐다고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증인들 데려다 협박고 거기에 신응석이, 엄희준 이게 이제 주역들이거든. 다 빠지는 데가 없는 인물인데 참 인상도 좋잖아요.
아, 네.
원만하게 생겨가지고 수사 열심히 하게 생겼잖아.
아, 저 얼굴만 잘생겨갖고 저거. 아유, 저 진짜 씨. 얼굴 값 좀 해라 이놈아. 이 신응석이 이거 그거 어떻게 좀 처벌로 갔으면 좋겠어요.
검찰 압수물 사무 규칙이라고 있습니다.
네.
법무부 장관 영입니다. 거기 보면 일단 이 압수물이 지금 5천만 원 관봉권 이게 2조 4호 감옥을 보면 특수 압수물이에요.
네.
특수.
특수.
특수 유가증권 통화 이런 건 특수야. 왜 특수냐?
특수야.
보관. 이게 특수해야 돼. 무슨 말이냐면 10조, 9조, 10조를 보면 일단 거기다가 봉지를 씌워야 돼. 봉지. 그리고 거기다가 빨간 글씨로 써놔야 돼요.
네.
그리고 17조를 보면 그거를 어디다 보관해야 되는 시건장치 있는 장소에다가 <laughs> 보관.
아.
어떻게 멸실할 수 있냐고. 시건장치가 있는 데다 해야 되고 더 중요한 건 아까 전에 우리 선배님 말씀하신 것처럼 관봉권이라는 게 그게 뭐냐면 검수 일시가 있어요.
아.
검수 일시.
네.
그리고 검수관의 코드가 있어요.
네.
그리고 어느 은행에 줬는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바로 자금의 역추적의 중요한 증거예요.
그렇습니다.
18조를 보면 18조에는 이 특수 압수물은 반드시 대장을 적게 돼 있어. 대장.
음.
대장이 뭐냐? 그거 적는 거예요.
어.
검수 일시, 검수관 코드, 그다음에 어느 은행으로 왔다. 이게 없어요.
음.
아, 오자마자 적어야 돼요. 여기 남부지검은 금융범죄의 검사들 세계에서 메카예요.
메카야.
ABC인데 이거를 안 적었고,
그러니까 이게 의도지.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보면 더 말씀하세요.
그리고 예, 시건장치가 있는 데서 했으면 멸실할 수가 없죠.
마무리하면.
없다.
그리고 3조에 멸실해서는 아니 된다. 책임감을 갖고 성실하게 관리하여야 한다.
어. 하여야 한다. 의무.
그러니까 규정을 정확하게 하여튼 짚어주셨는데 보세요. 수사 실무상으로 보면 어딘가 압수수색을 하러 갔어요. 뭔가 비리가 있는 사람 같아. 근데 현금인데 돈다발이 나왔어.
음. 음.
그러면 관봉이 아니더라도 그걸 다 어떻게 합니까?
네.
거기서 세보고 사진 찍고 그다음에 어디서 난 거냐.
음. 네. 네.
왜 당신한테 이런 돈이 있냐. 이걸 수사하는 게 수사의 기본이잖아요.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기본이죠.
그러면 관봉을 발견하면 제대로 수사를 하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예. 음.
수표 발견한 것보다 더 쉬운 거야, 이거는 추적하기가. 현금은 원래 추적이 어려워가지고
관봉이니까.
그렇죠.
현금으로 뇌물을 주고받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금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핑계를 대잖아.
음.
재래 수법이 이제 돌아가신 지네 장인이 주셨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놈 하고 빠져나간 놈들이 많았거든.
아.
아.
그러면 그분한테 가서 물어볼 수가 없어요. 거기서 끊어져 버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돌아간 사람을 항상 그렇게 하는 건데 이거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수사를 하는 사람 입장에 정말 개가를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갖다가 사진부터 찍었어야 돼요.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 사진도 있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없을까 봐 그것까지 없어졌으면 명확하게 이건 증거인멸의 의도를 가지고 조직적 범행을 한 거죠, 이거는.
그것도 있는지 없는지를 몰라요, 지금. 증거 인멸이야, 인멸. 이게 보면 이게 이상한 게 뭐냐면 12월에 압수수색했거든요.
12월에 그렇죠.
근데 우리한테 이게 알려진 건 4월이야. 4월에 알려졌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진짜 이 쾌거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쾌거면 12월에 알렸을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그러네.
예.
애초부터 이거는 수사를 하려고 들어갔다기보다는 애초에 김건희를 보호하려고 들어간 것 같아.
그렇지.
내 생각엔 그렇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건진이 두 번인가 구속영장이 기각돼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그게 어찌 보면 showing만 한 거고 이번에 특검이 가서 보니까 눈에 뻔히 보이는 건 있는데 압수수색 안 하고 그냥 못 본 척하고 지나갔다는 얘기가 나왔잖아요.
기각됐어요. 예. 네.
정작 거기가 중요한
비밀의 방.
그렇습니다.
거였는데 예, 비밀의 방.
비밀의 방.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걸 종합해 보면 윤석열이 똘마니가 저기 있으면서 그 수사를 제대로 했을 수가 없다라는 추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네. 그래서 이 신응석이 같은 애들은 아주 교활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수룩한 검찰 직원한테 관봉권을 야 저거 한번 좀 세봐라. 예를 들어서 야 이거 증거인멸 대놓고 해버리면
맞는지.
네, 더 편하니까.
표가 나잖아.
아.
야 저거 한번 좀 세가지고 보고 좀 해봐. 예를 들면 그래서 오 뭐 알아줘요 하면서 막 세.
알겠습니다. 예.
야 이제 그 좀 치우면 세 이놈아 자식아.
이거 버려도 돼요?
아유 좀 정신 정리 좀 해라. <laughs> 나는 이런 식의 뭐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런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 띠지라는 게 그 뇌물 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띠지를 풀어야 됩니다.
예.
그 띠지가 있으면, 그러니까 관봉이 아니더라도 그 센 사람이 왜 거기다가 도장 찍잖아요. 그 은행 직원 도장이 남잖아요.
네.
그걸 가지고도 추적을 하거든 원래.
그렇지.
예. 근데 이거는 아 정말.
아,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정말로.
여기서 빼박 하나 있습니다.
빼박 가야 됩니다.
네, 빼박 하나 있습니다.
네.
객관적 빼박입니다.
네.
타임라인을 봤습니다.
네.
압수가 23년 12월에 압수가 됐고 그리고 멸실됐다는 게 바로 고 23년 12월입니다.
그렇습니다. 12월.
그런데 수사팀에서 보고한 게 24년 4월이에요.
네. 아,
멸실됐어요? 라고 24년 4월.
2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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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년 4월. 예, 멸실됐어요?
25년.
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8월까지 이제까지 뭉갰어요.
네.
그러면 이게 왜냐면 압수물이 그냥 압수물이 아니라 특수 압수물이에요.
특수잖아.
따라서 이 특수이기 때문에 관리의 주의 의무가 고도의 관리의 주의 의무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감찰을 해야 돼요.
네.
근데 그 감찰을 이 4개월 동안 뭉갰다.
안 했어.
그게 바로 직무유기다.
네.
그리고 감찰을 방해해서 직권 남용이다.
그렇습니다.
이거를 오늘 고발할 거고.
아, 고발하실 거예요?
고발할 거고.
아, <laughs> 고맙습니다.
법 왜곡죄가 만들어지면 수사나 조사가 진행 중인 사건은 적용한다라고 붙이게 적으면 이 사람이 1호 법 왜곡죄 적용이 됐으면 좋겠다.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고말.
행동하는 양심 대단히 고맙습니다, 진짜.
꼭 그렇게 만들어야죠. 예.
아, 오늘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거는 고발을 해야겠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죠.
아, 이거 신흥석이를 꼭 이름을 넣으세요.
신흥석이에요.
아, 신흥석이에요?
예.
예.
공범을 일단은 그 직원까지 공범으로 저는
아, 직원까지.
네.
공범으로 일단 조사는 해봐야 돼, 수사는 해봐야 되니까.
알겠습니다. 신흥석이가 신한저축은행 대표와 동서지간이라는 사실을 꼭 좀 많은 언론에서 다뤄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찌됐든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감찰을 이제 지시를 했는데요.
네.
그 남부지검에서는 건진법사를 두 번이나 구속시키지 못했는데 이번에 그 특검이 구속영장 청구했죠.
음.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요. 일단 그 통일교 측에서 받은 그 각종 그래프 목걸이라든가 뭐 샤넬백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요거를 통해 가지고 통일교 현안을 좀 해결하려 했다. 그래서 알선수재 혐의를 좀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구속영장에 보면은 특검팀이 이 김건희와 건진을 이미 공모관계로 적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영향을 좀 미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도 적용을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은 그 2022년 6월 지방선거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앞두고 당시 이제 정계 관련자로부터 기도비 명목으로 돈을 받았어요. 그래서 공천 관련 청탁을 김건희를 비롯해서 정치권 관계자들에게 전달해 줬다는 그런 의혹, 요 혐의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건진이 남부지검에서 두 번이나 청구했는데 두 번 다 기각됐잖아요.
그렇습니다.
그게 24년 12월이랑 1월인데 요거 기각 사유를 보니까 확실히 이거 수사 대충 했다라는 느낌이 저는 좀 오더라고.
네. 네.
예, 첫 번째 기각 사유가 돈을 건진이 돈 받은 날짜, 금액, 방법이 명확하지가 않다. 이건 수사가 좀 부실했나 한 거 아닌가라는 좀 생각 들고, 두 번째 기각 사유 중에 하나가 수사 과정에서 드러난 건진의 행적을 고려했을 때 구속영장 필요성 인정하기가 어렵다.
아, 이거. 대충 썼겠지, 대충. 아, 이 신흥석이 진짜 문제 많다고 봐야 됩니다.
예, 이게 다. 예. 그러니까요.
예. 자.